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5스타 톡방 오늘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3232로 문자 보내주세요. 한 주의 시작 월요일 국내 증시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에 힘입어 장중 3% 안팎의 상승세를 기록했는데요. 매주 월요일 명쾌한 주간 전략으로 월요병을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이성호 대표와 이번 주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성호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반등하면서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장 특징과 함께 이번 주 대응 전략 전해주시죠.
예, 오늘 특징적인 종목들은 건설과 건자재주였는데요. 이번 주 정부가 획기적인 고밀 주택 공급 대책을 내놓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크고요. 여기에 작년 주요 5개 대형 건설사들의 합산 신규 수주가 전년 동기 대비 24.8% 늘어난 73조 3천억으로 최근 5년 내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GS건설, 대우건설, 현대건설 등 건설주는 물론이고 삼목에스폼, NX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오늘 외국인들이 코스피 시장에서 1,326억을 순매수했는데요. 그중에서 의약품 업종을 3,907억이나 순매수했습니다. 상당 부분이 셀트리온 매수로 추정이 되는데 의약품 업종을 제외한다면 2,580억을 순매도한 셈입니다. 아직 외국인들이 안정이 안 된 것으로 보이고요. 또 오늘 코스피 지수의 급격한 반등에도 거래대금이 20조 정도에 불과해서 그렇게 많지가 않았고 하루에 100포인트 이상 움직이는 변동성도 여전한 상황입니다. 미국의 게임스탑발 공매도 주식 급등 사태도 아직 진행 중인 상황이고요. 오늘 시장의 급등은 반갑지만 아직 불안한 마음은 좀 남아 있습니다. 추가 상승에 대한 확신이 좀 부족하고요. 따라서 일정 부분 현금을 보유한 상태에서 보수적인 투자 전략을 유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유튜브 SBS Biz 증권 구독과 함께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5스타를 검색 후 친구 추가하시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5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